안녕하세요, 김가네입니다. 오늘은 치킨을 한번 리뷰해볼까 하는데요. 우리 막내씨 요새 당당치킨이라고 아시나요?
네, 알죠.
네, 당당치킨 같은 경우는 홈플러스에서 지금 현재 두 시간 이상 줄 서야 먹을 수 있다고 해요. 아, 그래서 저희 동네에는 홈플러스가 없죠. 아, 그래서 저희는 당당치킨을 구할 수 없기 때문에 바로 지금 앞에 보이는 양념치킨을 어, 했는데요. 이 치킨이 뭐냐? 바로 천구백구십 년도에 페리카나와 양대산맥을 했던 이서방 양념치킨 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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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킨. 마치 현대자동차에 기아자동차의 라이벌이 있었고 삼성과 엘지가 있었다면 바로 페리카나와 이서방 양념치킨. 우리 어렸을 적에 아버지께서 현찰로 월급을 타오시면 어머니께서 그걸 꺼내서 돈을 일일이 세가면서 아빠 용돈, 그 다음에 우리 외식 갈 거 하면서 한 번 먹을 수 있었다는 바로 이서방 양념치킨을 준비했습니다.
이 뭔 개소리야!
저희가 사실 한 백만 구독자 됐으면은 한번 다시 한번 이렇게 이서방 양념치킨이 잘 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도 있지만 아쉽게도 지금 현재 구독자 이십이 명, 저희끼만 아는 걸로. <laughs> 저희끼만 아는 걸로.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발.
이서방 양념치킨을 제가 한번 검색을 해봤는데 현재 전국에 한 백 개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만큼 희귀한 거기 때문에 저희가 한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준비해온 원소주, 이게 원소주가 있고 만 사천구백 원 편의점에서 살 수 있다는 그 소주입니다.
한 병에 만 사천구백 원이라고?
만 사천구백 원.
와.
요거하고 참이슬하고 제가 같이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어, 동생은 먹을 거고요. 저는 리뷰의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서방 양념치킨, 전설의 이서방 양념치킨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예요, 이거. 들어와. <laughs> 음, 맞아, 이 맛이었던 것 같아요. 음. 여러분들 딱 두 입 먹었는데 갑자기 집안에 호프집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맥주를 꼭 먹어야 되네.
음. 너는 이서방양념치킨이 기억나?
기억 안 나.
페리카나하고 양주 산맥이었는데 브랜드 치킨들이 점점 많아지면서 좀 이렇게 안타까워졌죠. 근데 지금은 당당치킨보다 더 먹기 어려울 거야. 음. 다행히 집 근처에 있으신 분들은 드시면 되시고, 제가 알기에는 아까 검색해보니까 부산에는 없는 것 같아요. 소주. 포켓몬빵도 못 구해봤는데 이게 손 안에 들어오네. 약간 고량주 플러스 정종 섞은 맛이거든. 어, 아빠 소주가 몇 도죠? 십칠 도, 십팔 도 요즘 요 정도 하지 않나? 근데 요거는 지금 이십사 도짜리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소주보다 좀 세요. 근데 맛은 굉장히 옅거든. 원소주 같은 경우에는 쌀 국내산 백 퍼센트라고 이렇게 지금 되어 있네요. 쌀 백 퍼센트의 증류수입니다. 어우, 지금이나 먹지 이거 옛날에 보릿고개 같은 데였으면 쌈싸대기 맞을 그런 술이네요. 자, 그러면 저는 동생은 먹고 <laughs> 저는 소주하고 같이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우, 우린 소주다. 원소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만 사천구백 원이기 때문에 또 쉽게 구할 수도 없죠. 지금 편의점에서 지금 이렇게 들어오자마자 바로 매진이 되기 때문에 이런 거는 자주 먹기는 우리 같은 서민은 좀 그렇고, 기념일이라든지 여자친구랑 이렇게 같이 먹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음. 유독 양념이 달달합니다. 애기들이 좋아할 맛이네.
맛있어.
요거지 요거. 지금은 이거 보기 힘들거든. 통닭을 시키면 요게 와야지 요게. 음. 어, 두 번째 잔이 첫 번째보다 훨씬 더 쓴맛이 나오는 것 같아. 뭐 회랑 잘 어울린다 뭐다 하는데 나는 요거랑 <laughs> 제일 잘 어울리는 치킨. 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안녕.
나도 그.
About a quarter to three. I let go to work. I